안녕하십니까. 확률낚시 릴찌낚시의 모든 것, 재밌는 릴찌낚시의 기법 이야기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 릴찌낚시의 기법 두 번째 이야기였죠. 현장 상황에 따른 채비의 선택 함께 했었는데요. 이번 시간은 채비의 선택을 마쳤다면 세 번째 이야기로 공략 지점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갯바위에 내려서 낚시 준비를 마쳤다. 채비까지 마쳤다. 자, 어디를 공략할 것이냐. 야, 내가 어느 정도의 거리를 공략할 것이냐. 이 포인트는 수심 얕은 여밭이라서 아, 가까운 곳까지 고기가 안 들어올 것 같은데, 혹은 이 포인트는 발밑이 직벽으로 떨어지는 깊은 수심대이기 때문에 야, 멀리 던지는 것보다는 바로 발밑을 공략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혼란스러워지죠. 그 기준점을 한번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먼저 낚시 자리. 자, 이쪽이 바다가 되겠고요. 어, 갯바위 포인트에서 자리를 잡고 낚시를 시작할 때 그 거리의 기준을 한번 제시해 본다면요. 갯바위에서 이십 미터가 되는 지점, 이 기준, 이 거리를 기준점, 다시 말해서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동안 제가 낚시를 다니면서 얻게 된 경험에 따른 이야기인데요. 어, 한국의 많은 갯바위, 물론 상황에 따라 많이 틀리겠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갯바위에서 약 이십 미터 거리가 어, 뒤에 갯바위의 모양이 그대로 쭉 떨어지다가 어, 깊어지다가 안정권에 접어드는, 다시, 다시 말해서 이렇게 골이 꺾여 나가는 그 지점이 전체적으로 볼 때는 갯바위에서 약 이십 미터 지점에 가장 많이 형성된다는 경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어, 낚시를 해보지 않은 처음 내리는 포인트에서 공략 범위, 거리상으로서는 이십 미터를 그 기준점으로 잡으시는 것이 가장 확률이 높은 거리의 포인트 기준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거리상으로는 약 이십 미터를 기준으로 잡는다. 자, 여기서 첫 캐스팅 때 이십 미터 주변에 채비가 들어간다면 어, 반유동 낚시에서의 밑밥의 기준을 이야기를 해본다면 어, 채비가 날아가는 이십 미터를 기준으로 볼 때 그 절반 이분의 일이 되는 지점, 약 십 미터가 되는 지점에 밑밥이 들어가는 위치라고 잡으시면 되겠죠. 어, 물론 음, 낚시라는 것이 포인트의 여건, 조류의 상황에 따라 다 다르게 적용되어 있지만 그 기본과 어, 기준을 본다면 이십 미터를 공략할 때는 약 십 미터 정도의 밑밥이 들어가는 것이 반유동 감성돔 낚시에서의 어떤 기본 기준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갯바위에서 이십 미터 거리에 바닥이 꺾여 나가는 지점을 공략 지점 선택의 기준점으로 잡으셨다면, 이번에는 수심 얕은 여밭지형과 성격이 전혀 다른 직벽 지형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어, 사, 오 미터 혹은 육 미터권 이내에 넓게 형성된 여밭, 그리고 바로 발밑 수심이 한 십오 미터 이상 급심을 이루는 직벽 지형. 자, 이러한 곳에서는 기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환경이 변하면서 그 기준점도 변하게 되는데요. 수심 얕은 여밭지형이 넓게 형성되는 곳에서는 비교적 광범위하게 먼 곳을 공략하는 것이 확률을 높입니다. 이 먼 곳이라고 하는 것은 이십 미터의 기준점을 잡았으므로 이십 미터 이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십 미터 이상 이렇게 해버리면 조금 애매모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십 미터 지점 수심이 사에서 육 미터가 형성이 되고, 야, 나는 조금 멀리 던져서 한 삼십오 미터까지 캐스팅을 했는데도 사에서 육 미터, 야, 육 미터 수심이 나와. 자, 하지만 삼십오 미터를 넘어갈 경우는 수심이 팔 미터, 구 미터로 뚝 떨어진다. 그러면 수심이 떨어지는 곳, 여밭지형이 형성되다가 수심이 깊어지는 그 지형이 삼십오 미터라면 이십 미터 지점보다는 삼십오 미터 지점이 훨씬 확률 높은 포인트가 되는 것이죠. 따라서 수심 얕은 여밭이 넓게 형성되는 곳은 그 여밭지형의 기본이 되는 전체적인 평균 수심이 가다가 얕아지거나 깊어지는 변화를 보이는 곳을 공략하시는 것이, 그까지 조금 넓게 멀리 형성되는 것이 포인트가 멀리 형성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로 직벽 지점 <clears throat> 발밑 수심이 십오 미터 정도로 깊어지는 이런 직벽 지형에서는 바로 발밑 포인트. 자, 뒤만 봐도 대충 알 수가 있죠. 야, 이 지형은 바로 발밑에도 수심이 이대로 내려간다면 아주 깊을 것이야. 그러면 그 형태에 따라 내려간다고 판단을 하시고 낚싯대 끝 오 미터, 오 점 사 미터 낚싯대 끝이 향하는 그 지점 수심이 십 미터 이상까지도 어, 나오는 그런 직벽 지형을 하고 있다면 바로 발밑을 어, 직벽을 바닥이라고 생각하시고 공략하시는 것을, 채비를 던지시고 가까운 곳에 던지신 다음에 갯바위를 붙이는 그런 방법으로 바로 발밑을 공략하는 것이 에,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 밑밥이 들어가는 것은 거의 비슷한데요. 이런 직벽 지역 같은 경우, 어, 갯바위에 계속 부딪히는 파도에 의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밑밥은 조금 멀리 형성되죠. 또 십 미터 이상 밑밥이 내려가게 되면, 어, 내려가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계속 붙어 내려가기는 힘듭니다. 따라서 가까운 곳에 채비를 던질 경우 밑밥이 들어가는 위치, 발밑에 최대한 붙여서 조류에 따라 멀리 흘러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이야기들은 어, 아마도 반유동 감성돔 낚시에서 어, 어떤 상황의 변화가 있더라도 어, 물속 상황만 놓고 본다면 한국의 어떤 바다에서도 통할 수 있는 이야기인데요. 이번에는 이 이야기를 입체적으로 그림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꾼이 서서 낚시를 하고요. 어, 기본적인 이십 미터 거리, 그리고 약 삼십 미터 거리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어, 자, 여기 바닥이 되겠죠. 물속 바닥이. 자, 기본적으로 가장 어, 확률이 높았다는 이십 미터 거리에 캐스팅을 했을 때 전체적인 수심은 약 육 미터, 얕은 곳이 사 미터 정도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수심 얕은 여밭이 넓게 형성될 때는 기본적인 이십 미터 거리보다는 단번에 조금 더 멀리 캐스팅을 해서 약 삼십 미터 거리, 자, 뭐 사에서 육 미터가 비슷한 수심이 되다가 한 삼십 미터 정도 수심대에서 육 미터에서 수심이 쭉 떨어지기 시작하는 이런 지형을 하고 있다고 몇 번의 캐스팅을 통해서 느끼신다면, 어, 이러한 포인트에서 가장 확률이 높은 곳은 약 삼십 미터 거리가 되는 이 지형이 되겠죠. 어, 사에서 육 미터의 여밭이 형성되다가 수심이 깊어지는, 바닥이 굴곡이 심해지는 바로 이런 곳입니다. 어, 따라서 수심 얕은 여밭을 공략할 때는 기준점이 됐던 이십 미터보다는 조금 더 멀리 공략해서 기준점에서 수심의 변화가 생기는 먼 곳을 공략하시는 것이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다. 음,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반대로 이번에는 직벽 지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발밑에 수심이 어, 약 십이 미터 정도 깊이 나온단 말이죠. 낚싯대 하나 길이, 낚싯대가 끝나는 정도의 수심이 십이 미터 수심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경우, 어, 수심 깊은 곳을 보면 대부분 바닥이 아주 굴곡이 심하진 않죠. 그냥 밋밋한 경우가 많습니다. 혹은 나가다가 오히려 이렇게 좀 높아지는 경우도 있게 되는데요. 어, 한두 번의 캐스팅으로 바로 발밑 수심이 십이 미터까지 깊게 나오는 상이라고 판단하신다면 얕은 여밭과 같이 넓게 공략하기보다는 이러한 포인트는 갯바위가 직벽을 이루면서 떨어지다가 꺾여 나가는 부분, 바로 이 부분이 제가 말씀드렸던 기준점이 됐던 이십 미터가 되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발밑을 캐스팅을 낚싯대보다 조금 더 던져서 채비가 안정되면서 채비가 갯바위로 싹 붙을 수 있도록 이런 형태로 공략하시는 것이 기본이 되겠고, 어, 그렇지 않는 경우보다는 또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밑밥은 철저하게 파도가 부딪히는 갯바위에 따라서 흘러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직벽 지형에서는, 음, 바로 발밑 수심이 깊어지는, 그리고 이렇게 턱이 지는 부분을 공략한다는 생각으로, 어, 채비를, 어, 포인트를 잡는 것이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이 될 것이고, 어, 수심 얕은 여밭에서는, 어, 갯바위 형태가 내려가다가 턱이 져서 꺾이는 부분, 이 부분을 약 이십 미터를 기준으로 잡는다면 일반적일 때 그보다는 조금 멀리 캐스팅을 하셔서, 어, 전체 수심 사에서 육 미터 수심이 형성되다가 뚝 떨어지는, 깊어져 나가는 그 부위를 공략하는 것. 얕은 여밭은 조금 광범위하게 멀리 공략하고 직벽지형은 발밑을 공략한다는 것이 기준점이 된다는 것. 물론 포인트 여건 상황에 따라 공략 포인트라는 건 다 달라질 수가 있겠지만, 음, 많은 포인트, 전체적인 포인트에서의 평균점을 본다면 분명히 확률 높은 공략 지점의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 채비 선택에 이어서 공략 지점의 선택, 어, 조금 입체적으로, 어, 낚시를 진행하는 그 동선에 맞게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다음 시간은, 어, 또 다른 이야기로 여러분들의 낚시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